똑똑이하고요, 똘똘이가 있었습니다. 똑똑이하고 똘똘이가. 똑똑이는 공부를 아주 잘하는 친구입니다. 그리고 학교에서도 매일 매일 1등을 하는 아주 똑똑한 친구였습니다. 그런데요, 똘똘이가 있습니다. 이 똘똘이는 누구냐면 동네에서 소문난 개구쟁이고 아주 말썽꾸러기로 이름이 유명한 놈입니다. 이 두 친구가 어느 날 함께 산에 올라갔습니다. 그런데요, 마침 산에서 호랑이를 만났습니다. 똑똑이가 이 호랑이를 보는 순간에 아주 똑똑하거든요. 그래서 똑똑한 머리로 빠르게 계산을 합니다. 호랑이가 지금 내 앞에 250m 밖에 있다. 시속 50km로 달려올 것이다. 그러면은 17.88초가 걸릴 것이다. 그 다음에 나는 죽는다. <laughs> 똑똑이가요, 계산을 막 합니다. 이때에 똘똘이는요, 운동화끈을 막 메고 있습니다. 운동화끈을 막 메고 있습니다. 그래서 똑똑이가 똘똘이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야, 이 멍청한 놈아, <laughs> 네가 뛰어봤자 어떻게 호랑이보다 더 빠르게 뛸 수 있겠냐? 그렇게 질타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똘똘이가 이 똑똑이 보고 씩 웃으면서 한마디 합니다. 아니야. 나는 너보다 더 빨리 뛰기만 하면 되거든. 무슨 뜻인지 아시겠습니까? 예. 똘똘이가 똑똑이보다 빨리 뛰면은 어떻게 됩니까? 똑똑이가 호랑이한테 <laughs> 잡아먹히니까 그동안의 시간을 벌겠다는 거죠. <laughs> 예, 아주 똘똘한 놈입니다. <laughs> 여러분, 세상에는요, 똑똑한 사람과 똘똘한 사람이 있습니다. 지식 있는 사람과 지혜가 있는 사람이 있다. 그 말씀을 드립니다. 예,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에 지식이 있는 사람이 좋겠습니까? 아니면 지혜가 있는 사람이 좋겠습니까? 네. <laughs> 지식도 있으면 참 좋지만, 우리에게 있어서는요, 지혜가 있어야 됩니다. 지혜가 있어야 세상을 지혜롭게 살아갈 수가 있기 때문이더라는 것입니다. 잠언에 보면은요, 지혜의 소중함을 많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잠언 16장 16절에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지혜를 얻는 것이 금을 얻는 것보다 얼마나 나은고 명철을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더욱 나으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면은요, 우리가 지혜롭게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지혜롭게 살아갈 수만 있다면은 어쩌면은 많이 배우지 못해도 괜찮을 듯 합니다. 예, 돈이 많지 않아도 그렇게 뭐 영향받지는 않을 겁니다. 또 크게 출세하지 않아도 뭐 살아가는데 뭐 지장은 없을 것입니다. 지혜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모든 부분에서 지혜롭게 판단하고 지혜롭게 우리가 살아갈 수 있지 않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참 지혜가 중요합니다. 오늘 에베소서를 전체적으로 보면은요, 아주 짧은 우리가 서신이지만은 1장과 3장에는 우리들이 어떤 존재인지 그러면서 믿음에 대한 그러한 내용이 쭉 1장과 3장에는 설명되어 있고, 4장과 6장은 우리들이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믿음의 실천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2장 1절에서는 선포하는 것이 뭐냐면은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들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으로 다시 살리셨다. 할렐루야. 예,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2장 1절에요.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우리들은요, 이제는 새로운 신분으로 그러한 새로운 삶을 살아가야 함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계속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더라는 사실입니다. 에베소서 5장 바로 앞절 1절에서 14절 같은 경우에는 하나님을 본받는 빛의 자녀들처럼 그렇게 살아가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런데 오늘 본문 15절부터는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처럼 살아가라. 할렐루야. 지혜로운 사람처럼 살아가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몇 가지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 지혜로운 사람들, 정말로 이 지혜 있는 삶은요, 세월을 아끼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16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여러분, 세월 참 빠르게 지나가시죠? 예, 세월 빠르게 지나가시죠? 어떻습니까? 인생의 속도는 요즘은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연령대에 맞게 속도가 붙더라. 연령대에 맞게 속도가 붙는다는 게 뭡니까? 예, 10대는 10km, 20대는 20km, 30대는 30km, 40대는 40km. 그렇게 연령대에 맞게 하고 80대는 <laughs> 80km 쭉쭉 간다는 겁니다. 쭉쭉 가요. 너무 빨리 간단 말이죠. 예, 세월 빠르게 지나갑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주어진 시간을 정말로 잘 활용해서 세월을 아끼는 지혜가 필요하다, 그렇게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인간은요, 이 땅에서 한정된 시간을 살아갑니다. 믿으십니까? 네, 한정된 시간을 살아갑니다. 그걸 어떻게 느낍니까? 한정된 시간을 느낀다는 거 어떻게 느낍니까? 뭐 앞에 돌아가신 분들 다 보면 알지. 그리고 내 몸이 이야기를 해줍니다. <laughs> 내 몸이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아, 한정이 되어가는구나. 몸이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래서요, 하나님이 부르시면은 언제든지 이 땅을 우리는 떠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한정된 시간을 바르고 효과적으로 우리는 살아내야 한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일반 사람들은요, 그냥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성도들은요, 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본질적으로 달라요. 예, 이걸 기억하십시오. 살아가는 것과 살아내는 것입니다. 유진 피터슨 목사님이 메시지라는 책을 썼는데 이 구절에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기회가 올 때마다 그 기회를 선용하십시오. 이 부분들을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 세월을 아끼라 이 부분을요. 그리고 기회를 살아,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월을 아끼는 가장 좋은 방법이 현재를, 이 주어진 현재를 기회로 만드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주어진 현재 기회로 만드는 것입니다. 어떤 목사님에게 손주가 있었어요. 그 손주는요, 날마다 할아버지를 붙잡고 이야기합니다. 할아버지 100원만. <laughs> 여러분 많이 기억하십니까? 예, 100원만, 100원만, 100원만 합니다. 그래서 어느 날요, 이 손주가 100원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할아버지 목사가 100원짜리가 없어가지고 500원을 턱 줬습니다. 500원을 턱 줬더니 이 손주가 500원을 손으로 딱 봤더니 보통 때 봤던 거하고는 달라요. 어리둥절해합니다. 손주가 보면서 웃으니까, 할아버지가 보면서 웃으니까 손주는요, 갑자기 <laughs> 할아버지가 자기를 시험하는 줄 알고 500원짜리를 옆으로 휙 던지고는 할아버지 100원! <laughs> 할아버지 100원 다시 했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돈의 가치를 잘 모르기 때문이지요. 원래 받던 거하고는 다르기 때문에. 저는요, 이러한 이야기를 듣고서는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의 가치를 알지 못해서 정말 안목이 없어서 그냥 던져버리는 그러한 일은 없는지 우리는 한 번쯤 돌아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대부분의 사람들은 좋은 기회가 오기를 기다리다가 참 많은 것들을 놓치고 맙니다. 기회는 기다리는 자에게 오지 않고 찾는 자에게 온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분명한 사실은요, 지금이 기도할 때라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지금이 기도할 때고요, 지금이 전도할 때고, 지금이 바로 섬길 때라는 사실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왜 지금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지금 오늘도 여러분 present라는 단어를 혹 아십니까? 오늘이라는 단어가 바로 present, 선물이라는 단어입니다. 왜 우리에게 선물이, 오늘이 선물이 되고 지금 현재가 우리에게 기회가 되는지를 아십니까? 예, 내일이 없어요, 우리에겐. 아니, 지금 당장 저 문을 나가서 내가 살아있을 거라고 누가 장담할 수 있겠습니까? 예, 누가 장담할 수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에게 주어진 이 현재, 지금을 기회로 만들어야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을 위해 하고 싶은 것을 우리는 또 절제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을 위해서 시간을 사용하기 때문에 바로 그때 가장 성공적인 삶을 살 수가 있더라는 사실입니다. 예. 그리고요, 17절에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는 사람이 이 지혜 있는 삶을 살아간다는 사실입니다. 이 17절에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어리석은 자는 주의 뜻이 무엇인지 결론적으로 이해를 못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이 구절에서 이해한다, 이 영어로 understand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understand라는 뜻이 뭐냐면은 아래에 서다라는 뜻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래에 서다. 그런데요, 성경 원문 헬라어에서는 συνείμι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함께 시간을 보내야 이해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understand 아래에 서고, 그 다음에 헬라어로는 συνείμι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함께 시간을 보내야 이해한다. 우리가 누군가를 이해하는 것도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야 이해가 안 되겠느냐는 거예요. 내가 수십 년을 알고 지낸 사람보다 결혼을 해서 1년을 함께 산 사람 더 잘 이해하지 않겠습니까? 예. 지혜로운 자는요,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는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교회를 나온 지 수십 년이어도 정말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뭔지 모른다면, 하나님 앞에 머물러 있는 시간이 없으면 주님의 뜻을 우리는 알 수가 없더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한번쯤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1대1로 하나님과 얼마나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 교회는 계속 수십 년을 나오고 주여 그렇게 외치고 있는데 내가 과연 하나님 앞에서, 아니 하나님 안에서 1대1 관계를 얼마나 자주 그렇게 가지고 있느냐는 거예요. 우리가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그렇게 기도하는 이유가 뭐냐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머물러 있어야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이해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해를 해야 우리가 전적인 순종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예. 하나님의 뜻이 이해가 안 된다면 순종이 안 되는 거예요. 뭔가 막혀 있는 것처럼 벽이 생기는 것입니다. 내 생각이 먼저 스며들게 되고 내가 생각했던 것들이 먼저 나타나게 되고 우리가 순종하지 못하는 이유가 크게 있는 것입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이 이해될 수 있고 하나님의 뜻이 나에게 합당하게 와야 내가 순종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성경은요, 만사의 배후에 그것을 계획하신 하나님께서 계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주의 뜻을 알고 그렇게 행하면 가장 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 지혜로운 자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무슨 일을 하기 전에 먼저 주님의 말씀을 깨닫고 행하면 모든 삶에 성공적인 삶을 살게 되더라는 사실입니다. 시편 119편 105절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 18절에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여러분이요, 주의 뜻을 알아도요, 순종을 하려고 노력을 해보면은 참 우리가 무능하다는 사실을 늘 절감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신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 힘과 내 능력으로 되던가요? 안 됩니다, 실질적으로. 예를 든다면 우리가 한 사람을 누군가를 사랑한다 치겠습니다. 누군가를 사랑한다고 해서 내가 내 힘으로 사랑한다고 끝까지 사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안 됩니다. 인간인지라 조금만 나하고 소원하고 내하고 조금만 안 맞으면 어떻게 되면 픽 돌아서는 겁니다. 픽 하는 거예요. 끝까지 사랑이 안 되는 것입니다. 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는 뭐 어떻게 하십니까? 그러한 우리의 연약함을 누구보다도 잘 아시기 때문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이행할 수 있도록, 순종할 수 있도록 누구를요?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셨고, 더 나아가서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순종해 나아갈 수 있도록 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이 뭐라고 합니까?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여러분, 성령을 우리가 받았잖아요. 아멘입니까? 성령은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할 때에 분명히 성령께서는 오셨습니다. 근데 중요한 사실이 뭐냐면 성령이 충만하냐 안 충만하냐예요. 성령이 충만한, 성령의 충만을 여러분 방해하는 것이 오늘 18절에는 술 취하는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술 취하지 말라는 말은 알코올에 취하지 말라는 좁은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여러분, 당시 헬라 세계에서는 신들과의 교제를 위해서 신비한 지식을 얻기 위해서 뭘 했느냐면은 술에 취했습니다. 막 신접한다는 소리 들어보셨죠? 신접한다. 예, 무당 신접한다 그런 거였죠. 당시에 헬라 당시에도 이런 어떤 신들과의 교제를 하기 위해서 뭘 했냐? 막 술을 마신 거예요. 예. 헬라 신화에 나오는 디오니소스가 있습니다. 이 바카스라고 하는 술의 신이 있습니다. 신비한 영적인 세계로 들어가기 위해서 술을 마시는 거예요. 여러분, 술 마시면 어떻게 됩니까? <laughs> 예, 지정신이 아니지요. 예. 술 취해서 황홀경에 빠지게 되고 그 가운데 행동하는 것을 통해서 신비한 어떤 영적 세계를 경험한다, 그렇게 당시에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당시 우상과 세속에 빠지는 대표적인 예로 또 술 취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우상과 세속에 빠지면은 결론적으로 방탕하게 되더라는 사실입니다. 곧 질서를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술 취하지 말라라고만 이렇게 이야기했지만, 대표적인 이야기를 했지만, 우리가 지금 이 세상에서 취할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무궁무진합니다. 놀이에 취하고, 사람에 취하고, 재물에 취하고, 취할 것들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단 말입니다. 결과적으로 우리가 세상과 세속에 빠지게 되면 주어지는 것은 방탕밖에 없더라는 사실입니다. 질서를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는 말씀도 계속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충만함이요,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일시적으로 부풀어졌다가 그냥 훅 가라앉았다가 이것이 아니고 뭐예요? 지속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계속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려면은요, 늘 지은 죄 주님 앞에 회개해야 되는 것입니다. 늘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회개하기 위해서 나와야 될 곳이 어디입니까? 주님 전에 나오는 것이고요, 주님 앞에 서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기도가 막히셨습니까? 뭔지 모르게 답답하십니까? 죄악이요, 나를 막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해되시겠습니까? 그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나아가서 회개하면서 무릎 꿇고 하나님 관계가 다시 회복되어지는 걸 그때 누릴 때에 비로소 내 심령이 어떻게 해요? 뻥 뚫림을 느낍니다. 자유함을 느끼는 거예요. 해방을 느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거리낌 가운데 성령은 충만히 임하시지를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 때 제가 우리가 설교 때 말씀을 드렸지만은 예배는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네. 바른 관계입니다. 바른 관계. 우리가 하나님과 벽이 없이 관계가 회복되어질 때 비로소 우리는요 성령의 충만함의 역사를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 성령만 충만하다면 우리가 무엇이 오든지 간에 우리는 이겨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성령 충만을 사모하고 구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한 대로 또한 주실 것을 우리는 믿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것 후에 바로 순종으로 우리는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 충만하던 사람도 죄가 들어오면 성령은 계시는데 성령의 충만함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가 참 무서운 거예요. 거리끼고 있으면은 뭐든지 뭔지 찝찝하게 거릴 것이 하나님 앞에 있으면은 나가는 것도 삐쭉해요. 하나님 앞에 여러분 경험해 보셨잖아요. 경험해 보셨잖아요. 내가 뭔가 죄가 있고 뭔가 거리끼는 것이 있으면 하나님 앞에 나가더라도 찝찝해. 찝찝하단 말입니다. 거리낌이 있단 말입니다. 예. 앉아가지고 출석 앉아가 기도하더라도 뭔지 모르게 기도를 한 것 같은데도 기도가 상달이 안 된 것 같은 느낌도 있고. 왜 그러냐면 진실로 하나님과 내가 허심탄회하게 내가 지었던 모든 죄악들을 다 쏟아낼 때에 비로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죄가 있도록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에요. 아멘입니까? 네, 죄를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으시는 분이에요. 죄가 있음으로 인해서 능력 있는 삶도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은요, 이럴 때가 분명히 온다면은 다시 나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죄가 있나 없나를 돌이켜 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난 뒤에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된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루는요, 예수님이 길가에 서 계셨습니다. 한 사람이 지나가다가 예수님을 쳐다보고는 그냥 가버렸어요. 쌩 하고 가버렸습니다. 한 사람은 차를 세워서 예수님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만 하고 바쁜 일이 있다고 휙 가버렸습니다. 또 한 사람은 예수님을 차에 태우고 자기가 운전을 하고 갑니다. <laughs> 마지막 한 사람은요, 예수님을 보고는요 차를 세웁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운전석에다 앉힙니다. 그리고 난 뒤에 주님을 운전석에다 내어드렸습니다. 자신은 조수석에 앉고 결국은 주님께서 운전을 하시고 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네 가지 정도의 이야기를 드렸는데 누가 성령 충만한 사람입니까? 예, 마지막이에요. 예수님께 내 운전대를 맡긴 사람이에요. <laughs> 예수님을요, 운전석에 내어드린다. 여러분의 삶의 운전대를요, 정말로 예수님께 내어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의 삶을 여러분이 운전하게 된다. 100이면 100% 실패하게 됩니다. 네, 100이면 100 실패하는 것입니다. 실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중에는요, 근심과 걱정과 눈물만 있더라는 사실이지요. 그러나 여러분이 성령을 모시고 예수님, 내 삶을 운전해 주십시오. 나에게 오셔서 내 가정을 운전해 주십시오. 오직 나는 주님만을 따라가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고백하면 성령님께서 날마다 순간마다 그렇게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역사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제가요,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저도 사역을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사역할 때 제가 꼭 기도하면서 고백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제가 그 중심에 서서 증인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사역이 제 힘과 능력으로 됩니까? 안 되거든요. 안 됩니다. 처절하게 깨달은 <laughs> 부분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내어드립니다. 그래서 고백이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운행하시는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데, 실질적으로 그 역사하신 그 중간 속에서 제가 주님의 하시는 일들을 증언하는 증인되기를 원한다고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제가 고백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얼마나 놀라운 기쁨의 순간순간들입니까? 저는 그래서 제 목회가 그렇게 되기를 주님 앞에 간절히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을 때 일어나는 순종의 삶의 모습은 우리가 19절과 21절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첫 번째가요, 예배가 감격으로 드려지는 것입니다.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그리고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할렐루야. 찬미가 마음에서 우러나는 것, 그리고 예배 감격을 누리면은 자신도 기쁘고 그렇게 행복한 사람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어느 교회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목회자가 어느 가정에 심방을 갔어요. 집에서 예배라고는 드린 적이 없고 찬송도 불러본 적이 없는 그런 집이었습니다. 소리가 크게 났다 크면은 부부싸움만 했을 뿐이었습니다. 이 집이 그랬어요. 그 가정에서 이 목사님 오셔가지고 예배를 막 가정 예배를 드리는데 찬송을 부르기 시작하니까 갑자기 졸던 개가 막 짖기 시작합니다. <laughs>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예배가 드리기 어려울 정도였습니다. 그때 예배를 이제 다 마쳤어요. 예배를 다 마치고 나니까 이 12살짜리 그 집의 아들이 막 뛰어갑니다. 뛰어가면서 그 짖던 개 막 <laughs> 발로 팍 차면서 한마디 합니다. 야 이놈아! 오늘도 우리 엄마 아빠 싸우는 줄 아냐? <laughs> 이번에는 안 싸운다! <laughs> 여러분, 찬송이 없으니까요 싸움이 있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찬송이 없으니까 싸움이 있는 거예요. 기도가 없으니까 싸움이 있는 것입니다. 말씀이 없으니까 싸움이 있는 거예요. 바라기는 찬송을 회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찬송이 불려져야 됩니다. 찬송할 때에 악한 것들이 물러가고 찬송할 때에 죄의 유혹에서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찬송할 때에 내 마음의 기쁨이 가득하고 능력의 역사가 충만하게 나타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범사에 감사하더라는 겁니다. 현재의 어떤 현상을 보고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약속을 믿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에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 할렐루야. 예. 이것은요, 인간의 노력으로는 불가능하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뭐가 필요합니까? 성령의 능력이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주님을 대하는 태도로 형제를 대해서 늘 섬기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곧 겸손을 실천해서 기쁘게 섬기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피차 복종하는 삶은 이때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가정생활이나 직장생활이나 일터에서 다른 사람에게 주께 하듯 섬길 수 있게 되는 것이 바로 여기에 있더라는 사실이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소중한 시간을 지혜롭게 정말 가치 있게 사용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우리 각자가 뭘 해야 하는지 정말 깨달아야 됩니다. 주님 앞에 머무르는 시간이 많아야 됩니다.
주님 앞에 머물러서 가장 중요한 것은 주님께서 나에게 원하신 뜻이 무엇인가를 분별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뜻을 순종할 수 있도록 주님 앞에 나와서 성령으로 충만함을 우리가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이 우리를 주관하시면 정말 우리의 입술 가운데 신령한 노래, 그리고 찬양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서로 존중하고 나중에는 뭐예요? 이 모든 것들로 주님께 순종하게 되더라는 사실입니다. 이런 지혜로운 삶을 통해서 오늘도 우리 모두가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참으로 지혜 있는 삶을 살아내는 주의 귀한 성도들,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월을 아끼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방탕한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의 충만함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고, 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입술 가운데 신령한 노래와 찬양으로 주님께 영광 돌려지는 그러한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사 참으로 날마다 주의 말씀을 부여잡고 아버지 하나님 주신 그 말씀 가운데서 순종하는 그러한 삶을 내어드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세상이 또한 누가 보더라도 아버지 하나님 지혜 있는 삶을 살아내는 성도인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고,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 영광되어지는 그러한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